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지금까지 많이 참아왔는데 더 이상은 못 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상담소의 문을 열어주실 분은 딱 한 가지만 빼면 행복한 부부라고 합니다. 큐밍케어 룸으로 입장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남편 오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내 구민이입니다.
와이프가 만든 음식이 제 입맛에 맞지 않아서 늘 싸우거든요. 진짜 간이 안 맞아요. 너무 짜거나 너무 싱겁거나 중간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아마 드셔보시면 다 비슷한 반응일걸요?
아니, 남편이 진짜 까다로워요. 제가 요리를 하면은 항상 인상 찌푸리고 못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처음에는 꽤 먹더니 요새는 그냥 <laughs> 못 먹겠다 그러더라고요. 제 입맛엔 잘 맞아요.
남편분은 아내분의 요리에 대해 불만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불만이 있고 못 드실 정도라면 남편분이 직접 요리하시는 건 어떠세요?
네, 저도 뭐 사실 제가 요리를 쭉 해왔었는데 이 사람이 요리에 욕심이 있다 보니까 메인 요리는 본인이 하겠다고 하고 그러다 보면 또 간이 안 맞아서 음식이 맛이 없어지고 예, 그러더라고요.
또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군요. 지금 남편분만이 이렇게 아내분의 요리에 대해 생각하고 있으신 건지 아니면 자녀분도 엄마의 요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지 우리 전화 한번 해볼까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오정양 맞나요?
네, 맞아요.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줄 수 있어요?
저는 3학년 오정입니다.
아, 네. 혹시 엄마가 해주는 음식들 맛있어요? 맛없어요?
맛 없어요.
오정아, 아침에 맛있다 그랬잖아. 거짓말하면 엄마가 뭐라 그랬지? 응?
응, 아니죠. 겁나 싱겁죠. 먹기 싫죠. 라면도 차라리 내가 더 잘 끓이죠.
킹정이주.
이게 아빠 닮아가지고 얘가 자꾸 못된 것만 먹. 너 오늘 집에 가서 봐. 가만 안 둘 줄 알아.
아우, 요즘 아이들이 참 표현이 거침없어요. 아, 우리 오정양 오늘 통화해줘서 고마워요.
네.
너 이따 집에 가서 봐.
도대체 맛이 어떻길래 남편분과 자녀분이 이렇게 반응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벼운 요리를 좀 준비해봤는데 한번 드셔보시죠.
네네. 예, 한번 먹어볼까요? 남편분도 한번 같이 드셔보시죠.
아, 저는 먹고 싶지 않은데.
그냥 드세요. <laughs>
또 오늘은 다를 수 있잖아요.
네.
한번 같이 먹어봐요. 저희 음식 좀 주시겠어요?
드셔보시죠.
예, 한번 남편분도 같이 드셔보시죠.
아, 저 안 먹으면 안 돼요?
아유, 또 오늘은 다를 수 있잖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먹어.
알았어.
우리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자.
아이고야. 냄새 너무 좋다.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맛없다 그럴 수가 있어.
<laughs> 참. <laughs> 아, 예.
그 출연자분들 표정이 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 박사님하고 출연자분들 커피 좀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이거 안 먹어도 되는 거 맞죠?
커피 좀 갖다 드려요.
남편분은 과장을 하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변할 생각이 전혀 없고 또 저도 계속 참아내면서 음식을 먹을 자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식사 시간만 되면 계속 싸우게 되더라고요. 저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좀 도와주세요, 박사님.
남편분은 앞으로 아내분의 요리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때마다 격한 반응을 하시는 거예요.
나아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데.
그때 어떻게 하시냐면, 와, 이 요리 뭐야? 진짜 맛있다. 그러면 아내분도 기분이 좋아져서 더 열심히 하지 않으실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서 더 잘할 텐데 들었지? 내가 요리하면 칭찬을 좀 해줘. 나 진짜 섭섭해.
알았어요. 제가 노력해볼게요.
그리고 우리 아내분은 스나요천 증후군이세요.
스나요천 증후군이요?
네, 스스로 나 요리 천재다라고 생각하는 병인데요.
아,
지금 아내분은 심각한 단계에 와 있으세요. 우리 아내분의 요리가 맛도 문제지만 간이 너무 세거나 싱겁다 보니 물량 조절하시는 게 좀 힘드신 것 같아요. 라면이나 커피 같이 간단하게 물 조절할 수 있는 것부터 연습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남편분, 아까 드신 커피 맛 어떠세요?
이거요?
예.
카페에서 사온 것처럼 진짜 맛있던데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남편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거 보이시죠? 아내분도 이렇게 손쉽게 커피를 맛있게 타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게 가능하다고요?
네. <laughs> 네, 그럼요. 현대 큐밍에는 더슬림 마이핏이라는 정수기가 있어요.
더슬림마이핏 정수기요?
네. <laughs> 좀 정수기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와, 되게 설치하고 싶게 생겼다.
난 되게 이렇게 관리해주고 싶지? <laughs>
이 더슬림마이핏 정수기에는요, 정량 출수 기능이 있는데요. 5가지 항목 중 이렇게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하시면 가장 알맞은 물로 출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 사용하든 같은 양으로 물이 동일하게 나오므로요, 맛있는 커피도 탈 수 있는 거예요.
오.
또 커피 말고 머그잔이나 아니면 라면 같이 균일한 물의 양이 필요할 때 아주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유로클린 기능이 있는데, 유로클린 기능은 고인물 없이 신선한 물을 매일 먹을 수가 있어서 우리 가족들의 건강까지 챙길 수가 있어요. 어때요? 두 분이 조금씩만 양보하시고 마이핏만 있다면 서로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지지 않으실까요?
네, 박사님. 저도 뭐 남편 생각해서 앞으로 마이핏 정수기 사용하면서 좀 차근차근 연습 좀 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두 분 더 하실 말씀은 없으세요?
<laughs> 부끄러운데. 그동안 내 생각만 너무 해서 미안해. 앞으로는 다른 사람 입맛 생각하면서 요리도 해볼게.
음식이 맛이 없더라도, 그리고 먹었던 음식이 다시 이렇게 나오려고 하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게. 아, 그리고 대신에 이 마이핏 정수기는 꼭 사용해 줬으면 좋겠어. 약속.
약속. <laughs> 사랑해.
내가 더. <laughs>
아니, 저 부분은 더슬림 마이핏만 있으면 되는 걸 뭐하러 써왔대. 맛있네 커피. 나도 하나 살까?
큐밍.